알려지면서 관광객이 몰리고 있습니다. 최근 방영을 시작해 인기몰이 중인 중국 드라마 나의 아러타이의 촬영지입니다. 신장 북부에 있는 아러타이 카나스 지역인데요. 해발 2000m 고지의 전망대에는 최근 관광객이 급증해 하루 수만 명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전망대에 올라서면 피치빛 호수가 내려다 보이고 그 너머에는 새하얀 설산이 펼쳐져 있습니다. 이 지역의 자연경관은 그 자체로도 아름답지만 드라마의 인기로 인해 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관광객들은 드라마의 주요 장면이 촬영된 장소에서 기념사진을 찍고 자신이 좋아하는 장면을 재현해보기도 합니다. 현지 관광 당국은 급증하는 관광객을 위해 다양한 즐길거리를 마련했습니다. 드라마의 배경으로 등장한 장소마다 기념 촬영을 할 수 있게 정비하고 다양한 문화 공연도 준비했습니다. 지역 특유의 전통 음악과 춤을 선보이는 공연은 관광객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정말 신기하고 재미있는 공연이에요. 훌륭합니다. 라며 관광객들은 공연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습니다. 또한 아러타이의 밤하늘도 빼놓을 수 없는 좋은 볼거리입니다. 아러타이 천문대에서는 쏟아지는 별빛을 맨눈으로 감상할 수 있고 운이 좋으면 오로라를 볼 수 있어 수많은 관광객의 필수 방문지가 되고 있습니다. 천문대에서는 별자리 설명과 함께 망원경을 통해 별을 관찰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밤하늘을 배경으로 한 드라마 장면들은 관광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처럼 아러타이 지역은 드라마의 인기로 인해 많은 관광객이 몰리고 있으며 현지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현지 상점들은 드라마 관련 상품을 판매하며 음식점들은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메뉴를 선보여 관광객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아러타이는 이제 드라마 팬들과 자연 애호가들에게 꼭 방문해야 할 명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